오월 사일 세상과 그 안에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을 창조하심에 있어서 그분께서는 거침없는 최상의 뜻을 직접 시행하심으로써 그분을 알고 사랑하는 능력과 독특한 특성을 인간에게 부여하심을 선택하셨노라. 그 능력이란 모든 창조물 저변에 깔려있는 근본적인 목적이고 추진력을 발생시키는 것으로 간주되어야 할 바로 그 능력인 것이니라. 그분께서는 모든 창조물 하나마다 가장 내부의 본질에 그분의 명칭들 중 하나의 빛을 쏟아주시어 그분의 덕목들 중 하나의 영광을 받도록 만드셨노라. 그중 인간의 실체 위에는 그분의 모든 명칭들과 덕목들의 광의를 모아주시어 그분 자신의 거울로 만드셨도다. 모든 창조물들 중 유독 인간만이 이다지도 크나큰 은혜와 영속하는 은총을 받도록 선택받았도다. 바하올라 낙수집.